안녕하세요. 이것만 알면 된다. AAS 시리즈 오늘 36강 도치구문, 부정구문입니다. 포인트 도치구문, 자, 부정어구 강조. 이것만 알면 된다. AAS 62nd, 자, 62번째입니다. 자, little, never 등은 부정어구가 자, 문두로 도치되면 조동사나 비동사가 주어 앞에 있는지 확인한다라고 되어 있죠. 자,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하죠. 자, 각종 모의고사나 시험에 잘 나옵니다. 자, 부정어구 하면, 자, 주로 뭐 never라든지, not이라든지, not until. 보통 같은, 자, 우리 그 도표에 나와 있죠. 자, not until, never, no little, 뭐, 등 같은 부정어구가 이처럼 문두로 도치가 되면 조동사가 옵니다. 조동사. 자, 따라서 어떤 조동사가 오냐면, 만약에 일반 동사면, 자, do나 does, 자, did 등이 오겠죠. 그 다음에 만약에 시제 조동사면, 자, have나, 자, have나 had, 그 다음에 has 등이 옵니다. 자, 그 다음 비동사는 그냥 비동사. 자, 비동사를 이렇게 그대로 써주면 되죠. 그 다음에 조동사는 그냥 또 조동사를 써주면 되죠. 조동사 무슨 can이나 자, will 등과 같은 조동사. 부정어구가 문두로 도치되면, 자, 이처럼 조동사가 주어 앞에 이렇게 위치하는데요. 이 부정어구를 강조해 줍니다. 근데 시험에 이런 걸 잘 물어보죠. 자, 이런 걸 잘 물어보고, 그 다음에 저 어순이 맞는지 틀리는지 그런 걸 잘 물어봅니다. 자, 근데 do나 does, did를 쓰는 경우는 반드시 이 뒤에 뭐가 와야 한다? 일반 동사 이렇게 옵니다. 일반 동사 이렇게 동사 원형이 이렇게 오겠죠. 그 다음에 have나 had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저 비동사도 되죠. 이때 be는 시제 조동사, ing와 그 다음 pp 형태가 있죠. 주어 뒤에는 당연히 pp가 오겠죠. 만약에 ing 같은 경우, 자, 여기 ing도 이렇게 올 수 있습니다. 진행 시제. 그 다음 비동사가 오면, 자, 이 뒤에 올 수 있는 거 보어가 와야 되겠죠. 자, 따라서 명사나 혹은 저 형용사 등이 올 수 있습니다. 조동사의 경우는 반드시 동사 원형이 와야 되겠죠. 동사 원형. 이처럼 부정어구가 문두로 도치가 되면 do나 does, did 등과 같은 조동사가 먼저 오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어순이 된다 라고 해서, 자, 이 부분을 시험에 집중적으로 많이 물어봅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여기서 한 가지 더 주의할 점, only when이라든지, 자, only는 단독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when이라든지 혹은 저 after, before 뭐 등과 같은, 그 다음에 뭐 then 이런 부사와 함께 항상 같이 쓰입니다. 그 다음에 so, such, well 같은 경우 뭐 so나 뭐 such, well. 자, 이런 구문들은 비록 부정어구는 아니지만, 자, 이처럼 도치가 됩니다. 도치가 되고 강조의 do 동사를 반드시 쓰게 되어 있습니다.
자, you weren't a teacher. 자, 당신은 선생님이 아니었다. 언제까지? Until yesterday. 어제까지만 해도 당신은 선생님이 아니었다. 이 말을 다르게 표현하면 not until 구문이죠. 자, 당신은 어제가 되었어야 비로소 선생님이 되었다라는 표현입니다. 이 부분에서 자, not until 부분을 앞으로 뺄 수 있죠. 자, not until 빼면 여기 있는 yesterday까지 until 뒤에 나오는 이 식구까지 따라와야 됩니다. 따라서 not until yesterday were you a teacher. 자, 이렇게 됩니다. Not until 구문에서 자, 부정어구가 문두로 도치됐으니까 주어와 비동사가 서로 도치가 된 겁니다. 이렇게. 자, 그럼 일반 동사 한번 봅시다. 자, you didn't know the fact. 자, 당신은 그 사실을 알지 못했다. 언제까지? Until she said to you죠. 자, 그녀가 당신에게 자, 말해줄 때까지. 자, 이것도 not until 구문이죠. 뭐뭐 하고 나서야 비로소 뭐뭐 하다. 그래서 그녀가 자, 당신에게 말을 해 주고 나서야 비로소 자, 그녀는 그 사실을 알게 되었다 라는 표현이겠죠. Not until 부분을 문두로 뺍니다. Not until. 근데 이 식구까지 다 따라오죠. 따라 she. 자, she said to you. 이까지 그대로 따라오고 know라고 하는 이 동사는 일반 동사죠. 이 경우 자, 강조의 do 동사를 넣어야 합니다. 근데 didn't를 보니까 시제가 과거 시제죠. 자, 따라서 did를 이렇게 써줍니다. 자, did, 그 다음에 you. 자, 이 d가 강조의 그 조동사입니다. 따라서 뒤에 반드시 동사 원형과 연결돼야 됩니다. 자, 따라서 know the fact 되겠죠. 가장 중요한 거, 자, did라고 하는 자, 이 강조의 do를 빠뜨리면 무조건 틀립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자, 만약에 didn't know를 갖다가 과거 분사로 바꾸면 자, hadn't known이 되면 자, 이 문장은 어떻게 될까요? 자, 이 뒤에서 어떻게 바뀝니까? 자, 이 did 대신에 자, 이 had가 시제 조동사니까 자, 여기 그 had가 이렇게 오겠죠. 자, had you. 그 다음에 이 had가 시제 조동사니까 뒤에 pp와 연결됩니다. Had known the fact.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처럼 자, 일반 동사의 경우 자, did를 쓰고 have 플러스 pp 혹은 had 플러스 pp 완료 시제가 오면 이 완료 시제를 그대로 앞으로 빼주면 됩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자, 확인 문제를 보면서 한번 구체적으로 봅시다. He said, 자, 그는 말했다. 자, never had I felt like a visitor.
자, 결코 나는 방문자처럼 느껴지지 않았다라는 표현이죠. 자, as. 이때 as는 when입니다. 자, I had walked the crowded sidewalks of New York 3 weeks before. 3주 전 내가 아주 분주한 자, 뉴욕 거리를 거니를 때. Had I felt. 원래 문장으로 바꾸면 자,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이 never라는 문장이 문두로 도치되니까 자, never had I felt 이렇게 어순이 도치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Not only was he driving too fast, but he was also thinking of something else. 그는 자, 너무 빨리 운전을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 밖에 다른 것을 또 생각하고 있었다. 그런 표현입니다. 자, 그런데 이 표현도 not only라고 하는 부정어구가 문두로 도치가 됐죠. 따라서 과거 진행이니까 저 was 시제 조동사죠. 조동사가 문두로 도치가 된 겁니다. 원래 문장으로 바꾸면 자, 이 문장으로 바꿀 수 있죠. He was not only driving so fast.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서 not only이라고 하는 부정어구가 문두로 도치가 되니까 자, was가 was ing 과거 진행 시제를 나타내는 시제 조동사입니다. 조동사니까 문두로 도치가 되는 거죠. 그래서 not only 자, was he driving 자, 이런 어순이 됩니다. 세 번째, 자, little does he realize the importance of the project for the protection of the environment. 그는 자, 환경보호 프로젝트의 중요성을 전혀 깨닫지 못했다라는 표현인데 자, little이 부정어구죠. 문두로 도치됐으니까 자, 강조의 does 동사가 살아났습니다. 이때 강조의 does 동사는 수와 인칭과 시제가 있죠. 따라서 주어의 어떤 수에 따라서 그리고 인칭에 따라서 시제에 따라서 변화됩니다. 원래 문장으로 바꾸면 자, 이렇게 바꿀 수 있죠. He realizes little. 전혀 깨닫지 못했다라는 표현입니다. 부정어구 little이 자, 문두로 도치가 되니까 realizes는 일반 동사죠. 일반 동사고 est, es를 보니까 아하, 3인칭 단수가 붙으니까 현재 시제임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강조의 do 동사는 does로 일치시켜야 되겠죠. Little does he 그 다음에 동사 원형 realize 이렇게 문장이 배열이 됩니다. 4번 I complain 불평합니다. Only then 자, could I recognize Jenny. 단지 그때만 자, 나는 제니를 알아볼 수 있었다라는 표현이죠. And 그리고 only when he informed me of the fact. 단지 그가 나에게 그 사실을 알려줬을 때만 did I remember it. 나는 그것을 기억했다. 그런 표현입니다. 자, 여기서 only then 부분, only then underline. 자, 이 부분은 only는 단독으로 사용되지 못하고 항상 뒤에 때를 나타낸 말과 이렇게 함께 결합합니다. 그러면 자, 강조의 do 동사를 써야 되죠. could라는 조동사가 있으니까 could I가 답인데 원래 문장으로 바꾸면 I could recognize죠.
Then. 자, 원래는 이런 구문입니다. 그런데 이 then을 문두로 도치시키고, 자, only. 단지 그때만, 자, could I recognize 이렇게 연결되죠. 또 only when이 나왔네요. 자, only는 단독에서 사용할 수 없죠. 자, 그가 그 사실 나에게 알려주었을 때 바로 그때만 나는 자, 그것을 remember, 기억했다. 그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only when 이하가 역시 도치가 돼야 되겠죠. 따라서 did I remember. 원래 문장으로 바꾸면 I remembered it. 과거동사 ed를 빼면 틀립니다. 그다음 다섯 번째, So ridiculous did the clown look that everyone in the circus burst out laughing. 그 clown 하게 되면 광대죠. 광대의 모습이 너무나 우스꽝스러워서 그 서커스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웃음을 터뜨렸다 라는 표현인데, 자, 이 문장은 원래 so that 용법이죠. 따라서 원래 문장으로 바꾸면 자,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so that 용법입니다. 너무 뭐뭐해서 그 결과 뭐뭐하다. 자, 그 광대가 자, 모습이 너무나 우스꽝스러워서 그래서 그 결과 모든 사람들이 웃음을 터뜨렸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이 so라는 이 말도 문두로 도치될 수 있죠. 그래서 강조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 자, 주어 동사가 도치가 되는데 반드시 뭘 넣는다? 강조의 do나 강조의 did 동사를 넣어야 한다. 자, 따라서 자, so ridiculous did the clown이 정답이죠. 그 다음에 동사 원형 look, 동사 원형 쓰는 거 잊지 마세요. 여섯 번째, well do I remember the accident? 자, 나는 그 사고를 아주 잘 기억한다라는 표현입니다. 어떤 사고인데? 자, which happened 2 years ago. 2년 전 일어났던 그 사고를 아주 잘 기억한다라는 표현인데, 원래 문장은 이 문장이죠. 자, 나는 그 사고를 잘 기억한다는 뜻인데, 이때 well이라는 이 부사가 문두로 도치가 됩니다. 도치가 되면 강조의 do 동사를 써야 되겠죠. Remember 현재 시제니까 well do I remember 이렇게 해서 아주 잘 기억한다. 일곱 번째, such is his greed that he wants to buy everything he sees on TV. 자, 그의 greedy 아닌 탐욕입니다. 그의 탐욕이 너무나 대단해서 자, 그는 TV에서 보는 것, 모든 것을 다 갖기를 원한다는 표현입니다. 자, 이런 표현이죠. 자, 주어는 자, 너무나 뭐 해서 그 결과 뭐뭐하다. 자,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요. 자, 이처럼 such는 단독으로 문두로 도치될 수 있죠. 문두로 도치되면 자, such 조동사 자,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원형. 네, 이렇게 문두로 도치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7번에 보면 such is his greed. 따라서 his greed가 주어죠. 따라서 올바른 문장으로 바꾸면 이렇게 되죠. 자, 그의 탐욕이 자, 너무나 대단해서 그 결과 TV 보는 것마다 다 사달라고 한다. 그런 표현입니다. 자, 수능 기출. Little did he know. 그의 알지 못했다라는 표현이죠. 무엇을? that 이하를. He was fueling his son with passion. 자, fuel A with B 해서 A에게 B를 고무시키다. 혹은 A에게 B를 불어넣다. 그런 표현입니다. 그는 자, 그의 아들에게 어떤 열정을 불어넣고 있었다는 사실은 자, 그는 거의 알지 못했다라는 표현입니다. 어떤 열정인데요? 자, that 이하. That would last for a lifetime. 평생 동안 지속하게 될 그런 열정을 아들에게 불어넣고 있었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다. 그런 표현입니다. 자, 여기서 little이 부정어구죠. 부정어구고, 그 다음에 did he know 라고 하는 자, did, 강조의 did 동사 잊지 마세요.